속죄, 예수님의 속죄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이 기독교란 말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기독교가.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으면 무슨 은혜를 받느냐 하면은 죄사함, 속죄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집에서 이제 말씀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이곳저곳 동네에 예수님이 집에 계신다, 가버나움 집에 계신다, 이런 소문이 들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누구를 만나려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찾아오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문까지 사람들이 가득 차게 됐는데, 예수님이 거기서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느냐 하면 이제 마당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전해주었다는 겁니다. 교회에 오면 무엇을 듣습니까? 성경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 와서는 예수님에 관한 말씀, 하나님에 관한 말씀, 또 천국에 관한 말씀, 구원에 관한 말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이런 성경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을 때는 귀로 들어야 돼요. 귀로. 눈으로 앞을 이렇게 바라보고 귀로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믿어지면 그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가지고 그게 믿음이 생기면 그 말씀이 일을 하는 겁니다. 귀신도 쫓아내고 이 분노도 가라앉히고 두려움도 몰아내고 평안하게 하고 병도 고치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일을 하시는 겁니다. 어떤 때 일을 하신다고요? 믿어질 때, 믿어질 때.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 듣다 보면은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잘 듣다 보면은 구원받는 믿음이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 이렇게 보시면, 화면 지금 아직 안 나와요? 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다 보면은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믿음. 아, 천국은 이렇게 해서 가는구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면 죄 용서받고 천국에 가는구나. 이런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집에서 무엇을 하셨다고요? 말씀을 가르치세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심겨져야 복도 받고 축복도 받고 건강도 얻고 귀신도 떠나가고 풍랑도 잠잠해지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이게 교회에 와서도 말씀을 잘 들을 때 믿음이 생기면 수지 맞는 것입니다. 평안도 얻고 기쁨도 돌아오고 부모님 걱정, 자녀 걱정도 싹 없어지고 불안한 것도 싹 가시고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마당까지 가득 차가지고 예수님으로도 말씀을 듣는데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허겁지겁 이제 메고 오는 거예요. 들것에 중풍병자를 이제 이렇게 메고 네 사람이 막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풍병자까지 몇 사람이 오고 있는 거예요. 5명이 지금 오고 있는데 사람들이 가득 차버린 거예요. 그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 예수님 복을 받으려고 가득 차가지고 이 중풍병자 환자를 이 들것에 이제 메고 왔던지 하여튼 예수님께 부탁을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가득 차가지고 큰일 난 거예요. 예수님께 이 중풍병자의 이 어려운 문제를 이제 아뢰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자니 중풍병자 계속 그대로 있다가 죽게 생겼고, 예수님이 지금 그 동네에 와 있는데 예수님 만나면 중풍병자가 치료를 것 같은데 사람들은 많이 있고 들어갈 길이 없어서 생각하던 끝에 그냥 저 집으로 돌아가면 안 되고 이 중풍병자 예수님 만나서 꼭 치료받게 해야 되는데 길이 무슨 길이냐? 저 옥상으로 올라가지고 지붕을 다 뜯고 구멍을 내서 바로 그리 예수님 앞으로 달아내는 길밖에 없다 해가지고 그 네 명이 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들고 어떻게 했습니까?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석가래 같은 거 기와 지붕 다 벗기고 막 하니까 먼지가 어디로 다 흘러가겠어요? 예수님 있는 대로 먼지가 다 이제 막 떨어지겠죠. 아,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 전하다 보니까 위에서 뭐가 내려와요?
사람.
들것에 끈에 이렇게 줄에 매달려 가지고 환자가 하나 내려오는 거예요. 환자. 그러면 지금 의사들에게 그런 환자 치료라고 하면 다 걱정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무엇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제 환자가 딱 내려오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거기 마가복음 2장 4절 한번 읽어봐요. 마가복음 2장 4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끈으로 해가지고 막 저 옥상에서 이제 달아내리는 겁니다.
아멘.
이 중풍 환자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달아내려서 예수님을 달아내리니까 예수님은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아시는 거죠.
아멘.
얼굴 표정도 보시고 아시고 무슨 생각을 하는가 아시고 왜 지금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가를 다 예수님은 아시는 겁니다. 위에서 네 명이 땀 뻘뻘 흘리면서 기와 지붕을 뜯고 막 그 구멍을 내고 이 중풍 환자를 달아낸 걸 보고 예수님이 어떤 생각을 했어요? 아, 이 환자 고치라고 지금 달아내리고 있구나. 그렇게 아셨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딱 보시고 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한문으로는 소자야 그 말이에요. 작은 사람이라 이러죠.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먼저 환자의 병을 고쳐주지 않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성경을 공부 많이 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서기관, 이 성경학자들이에요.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의 생각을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자기들끼리 수군수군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교회에 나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예수님 믿는다고 해요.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렇게 말씀도 듣고 있는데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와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생을 주시는 생명을 떡을 주시는 구원자이시다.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이 집에서 말씀을 가르치는데 서기관도 와 있고 바리새인도 와 있고 이제 평민들도 와 있고 동네 사람 이웃 사람 다 가득 마당에 차 있는데 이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했는데 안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는데 이 예수란 사람이 무슨 죄를 사한다고 하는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망령도 일으켰고 모독하는 사람이다. 신성 모독죄를 짓고 있구나. 이렇게 지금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이시다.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죄도 용서되고 귀신도 떠나가고 병도 치유되고 영적인 문제, 물질적인 문제, 가정적인 문제, 자녀적인 문제 다 해결해 주시는 분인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들은 그걸 믿지 않았어요.
아멘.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예수님한테 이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한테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값없게 그냥 가치없게 그냥 막 이렇게 여기면 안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랑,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아주 귀하게 여기고 높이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그리스도. 근데 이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무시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면은 죄가 사해진 거요, 죄가 사해지지 않은 거요?
사해진 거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사해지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들이 그렇게 속으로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어찌하여 이렇게 마음에 이제 의심을 갖고 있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이렇게 생각하느냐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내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랬습니다. 둘 다 어렵지만은 둘 다 어느 것이 조금 이제 어렵고 쉽냐면은 죄사함을 받았단 말은 어려운 말이에요. 왜냐하면 땅에서 사람이 죄를 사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죄를 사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 예수님은 너희들 사람들과 좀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 예수님은 너희들처럼 똑같은 사람이지만 구원자고 하나님이시고 하늘에서 내려온 죄가 없는 구원자다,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만이 해줄 수 있는 말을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곧 하나님도 되신다, 그런 뜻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서기관처럼 의심하지 말고 성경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대로 아멘하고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10절에 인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내 죄도 중풍병자처럼 용서받았다, 이렇게 믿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것을 예수님의 속죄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2장 11절에 보시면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니까 이 중풍병자가 힘줄에 힘이 생기고 피가 돌아가지고 벌떡 일어나게 됐어요. 여기 2장 12절에 보면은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 나가거늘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따라서 보세요. 죄도 용서해 주시고 병도 고쳐주십니다.
죄도 용서해 주시고 병도 고쳐주십니다.
어떤 병도 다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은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고 또 오는 사람들 다 이제 병도 이렇게 고쳐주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봐요. 예수님이 먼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가려면 회개를 해야 된다. 이 회개는 방향을 돌이키는 겁니다. 교회 나오기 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제사하고 점쟁이 찾아가고 우상 숭배하고 내 맘대로 살던 사람이 회개라는 것은 그런 삶을 청산하고 방향을 돌이켜서 이제 교회 나와서 예수님 믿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성경 공부하고 나가서 전도하고 기도하고 방향이 바꿔진 삶을 회개라고 합니다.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래서 방향을 돌이키고 누구를 믿어야 천국에 갈 수 있느냐 하면은 우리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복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구원받으려면. 그래서 성경에 보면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무엇을 믿으라?
복음을
복음을 믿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복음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겠죠? 이 복음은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여서 지옥 가지 않도록 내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신 것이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 친구들에 의해서 예수님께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내려진 이 중풍병자가 죄 용서도 받고 병도 고침받게 됐는데 우리 예수님이 무엇을 보고 그렇게 고쳐주셨느냐 하면은 저희들의 믿음을 보시고, 따라서 해보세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 그러니까 이 죄 용서받고 병이 고쳐지려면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 할렐루야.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께 대한 믿음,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병도 고쳐지고 귀신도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 믿는 사람들이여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아버지의 능력도 믿고 예수님의 권능, 예수님의 속죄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에 가서 믿는 사람들의, 구원받은 사람들의 집을 짓는데 그 집이 다 완공되면 어떻게 해요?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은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아멘.
수영장 가고 시장 가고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면 믿음이 생깁니까?
아니요.
절대 안 생겨요. 교회에 와서 집에서든지 믿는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읽고 말씀을 잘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교회에 와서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면 믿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믿음, 믿음, 믿음. 병이 치유되겠다, 당뇨병이 고쳐지겠다, 어둠이 물러가겠다, 우리 가정 식구들이 구원받겠다, 이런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용서를 받는데 예수님이 하신 사역이 속죄 사역이에요. 속죄. 그래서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이 있는데 왕의 직분, 선지자의 직분, 제사장의 직분이 있는데 구약시대의 성막에서 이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내는 것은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게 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속죄 사역은 바로 기독교 진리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은 우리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중풍병자에게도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기 전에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은 천국에 가야 하니까, 이 중풍에도 천국에 가야 하니까 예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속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십자가에 못 박혀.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내 죄값을 갚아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에 대한 내용을 사도 바울이 말했는데, 자, 여기 한번 읽어보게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죄를 예수님이 갚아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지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 겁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니까 이 구약시대에 송아지, 염소, 이 양들이 주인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제물로 성막에 등장하면은 다 죽어야 됐어요. 왜냐? 주인의 죄를 지고 죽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어야 돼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
죽어야 돼요. 일단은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습니다. 왜냐?
죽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이 지신 것은 그 속에 윤금자 성도님의 죄도 지시고 정성님 전사님의 죄도 지시고 설소희 사모님 또 오신의 오신영 청년들의 죄도 예수님이 지고 가신 겁니다. 그걸 믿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죄를 지고 내 모든 과거의 이제 일생의 죄를 예수님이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죄가 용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해서 예수님의 속죄, 예수님의 죄사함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하신 분은 오직 이단자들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를 받는데 다른 사람의 죄만 용서받는 게 아니고 내 죄도 용서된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아멘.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 죄를 사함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내 죄를 사함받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거룩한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나는 거룩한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입술로 고백을 해야 돼요. 고백을 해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데 어떻게 마음으로 믿어야 되느냐 하면은 10장 9절 한번 읽어보세요. 로마서 10장 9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어서 죄인이 의인이 되는데 어떻게 믿느냐 하면은 예수님이 우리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하나님이 3일 만에 부활시키셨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내 죄를 용서했다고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그래서 죄 때문에 지옥 가게 됐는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중풍병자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오늘에 사는 우리들의 죄도 예수님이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가 용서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무엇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8절에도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사람인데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습니까? 하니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은 돌이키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사 지내다가 세상 친구 만나고 계속 놀고 다니고 먹고 자고 이렇게 생활하다가 지옥 갈 사람이 돌이켜서 이렇게 살아면 안 되겠지 해서 교회 와서 예수님 믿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공부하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세례 침례를 받으면 뭘 선물로 받아요? 죄사함을 선물로 받아요. 이 죄사함은 중풍병자에게도 예수님이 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천국 갈 사람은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무엇으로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복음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4장 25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거기 한번 읽어보시오. 로마서 4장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주어서 죽게 된 것은 구약시대에 사람이 죄를 지면은 그 집에 있는 염소 중에 양 중에 한 마리를 내주는 거예요.
아멘.
왜냐? 죄값을 대신 지고 죽으라고, 피 흘려 죽으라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어 못 박혀 죽게 된 것은 우리 범죄한 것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은 나는 옛날에 죄인이었었는데 지금은 예수님의 피로 죄 용서받고 의인이 되었다. 이걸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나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구원자인 걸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구원자임을 믿습니다.
그러면 영생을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마가복음 2장 17절에 보시면 우리를 의인 만들어 주시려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그러니까 병원에 있는 의사 선생님은 누구를 지금 위해서 그 의사로 있는 거예요. 아이고 배가 아픕니다. 머리가 아픕니다. 아이고 지금 통증이 있습니다. 이런 아픈 사람들 치료하기 위해서 의사가 있는 것이죠.
아멘.
예수님은 이 세상에 왜 오셨느냐? 죄인들 죄를 용서해 주시러 오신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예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나는 지금 죄 때문에 지옥 가게 생겼습니다. 예수님 죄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깨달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교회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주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무엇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한 것처럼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을 너의 죄가 용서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아멘, 감사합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 용서를 믿어야 되고 예수님의 속죄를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켜서 구원시키러 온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가지고 자기가 세무 공무원이면서 재물을 약탈하고 돈을 많이 거들어서 범죄한 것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해서 삭개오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중풍병자가 병도 고침받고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온 것처럼 우리들이 예수님께 나오면 진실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죄도 용서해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예수님으로부터 죄 용서를 받고 구원도 받으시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를 올려서 가족도 구원시키시고 건강도 얻으시고 평안도 얻으시고 장수의 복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큰 행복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